오늘 설교 제목은 결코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감사하라 입니다. 맥추 감사주일은 지난 6개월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지키는 절기입니다. 6개월 동안을 돌아보게 되면 감사할 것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 감사할 것들 중에서 가장 첫 번째 되는 감사, 가장 큰 감사는 우리를 향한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여기에 있습니다. 옆 사람에게 이렇게 한번 권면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첫 번째 감사입니다. 안식월을 보내면서 사도 바울이라는 영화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 의사인 누가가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바울을 찾아가서 만나고 바울의 일생에 관해서 들음으로 신약성경 사도행전을 기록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참 좋은 영화이고 이런 영화들은 우리가 한 번쯤 가서 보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영화 마지막 부분에 보게 되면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이 핍박을 피해서 탈출하는 장면과 사도 바울이 참수형을 당하는 장면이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 장면을 보게 되면은 우리의 시선을 끄는 내용이 있는데요. 간수장이 손을 내밀었을 때에 바울이 간수장의 팔을 붙잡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시청하는 우리 모두에게 전해주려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손과 손을 마주 잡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과 나의 손을 마주 잡고 있다면 내가 손을 놓을 때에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도 끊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손을 잡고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은 나의 손을 붙들고 있는 것이 아니고 나의 어디를 붙들고 있으십니까? 팔을 붙들고 계시죠. 내가 손을 놓는다고 하여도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이 사라져 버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끊을 수 없는 사랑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히 알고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소리 높여 외쳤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칼, 사망, 생명, 천사들, 권세자들, 현재일, 장래일, 능력이나 높음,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지 못할 만한 그러한 17가지 상황을 바울이 언급을 하면서 소리 높여 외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경우에도 결코 끊을 수 없고 바로 그 사랑으로 우리의 삶이 이만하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현실적인 실상을 말씀을 드리면 우리의 육신은 평안할 때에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느껴집니다. 그러나 환난과 역경이 찾아오면 버림을 받았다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기막힌 고난이 찾아오면은 이런 생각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시는 것 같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면, 그리고 정말 그분이 나를 사랑이시라 한다면 어떻게 내 인생에 이런 일들을 허락하실 수가 있겠나. 여러분, 그러나 상황이 어떠하든지, 내 감정이 어떻게 느끼든지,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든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것도 결코 끊을 수 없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당신의 사랑을 나타내 보이십니다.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온유한 모습으로 찾아오셔서 상을 주십니다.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엄한 모습으로 찾아오셔서 책망하시고 징계하십니다. 때로는 순종하는 자들에게 찾아오셔서 기막힌 고난을 주실 때도 있습니다.
세 가지 모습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처음 두 가지 모습은 이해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순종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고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책망하시고 징계하시고, 그거는 누구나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진실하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에게도 기막힌 고난을 때로 허락을 하십니다. 이것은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모습으로 하나님 나라에 충성하며 깨어서 기도하며 성령 충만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삶인데도 놀랍게 그 인생에 고난이 찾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해하기가 쉽지 않지만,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강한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방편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사랑의 한 표현입니다. 지각이 있는 부모, 정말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라면 언제까지나 자녀들을 가슴에 품고 오냐오냐 보호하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어떻게 키우셨습니까? 정말 자녀를 사랑한다면 때로 위험 가운데 놓아둘 수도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 고난을 통해서 강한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고 세상 속에서 세상에 주어진 일을 잘 감당하는 자녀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세상에 질질 끌려다니는 연약한 자가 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실 때에 작정하셨어요. 세상 속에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강한 사람이 되게 해야 되겠다. 그리고 그 작정하심을 따라서 때로 우리에게 고난 주시는 것이고, 고난 당할 때에 그 얻어맞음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맷집은 점점 강해지게 될 것이고 강한 믿음의 사람으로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끊을 수 없는 사랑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 되어지면 삶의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오늘 성찬식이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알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면 첫 번째는 성과라는 쳇바퀴로부터 자유하게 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들을 많이 해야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 것이고 그리고 내게 약속하신 복을 주실 것이다. 그러다 보니 성과라는 쳇바퀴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끌어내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하려고 애를 씁니다. 율법주의는 아니라고 할지라도 내가 구원받은 것은 은혜로 되었지만 구원받은 후에 하나님의 사랑을 좀 받는 삶이 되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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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좀 행해야 되지 않겠나 라고 하는 방식으로 생각하는 은혜 더하기 성과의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마음과 삶에 쉼을 얻지를 못합니다. 물론 구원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합니다. 오늘 나오신 여러분 모두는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가 되었으니 이제는 범사에 하나님 자녀다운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죄악을 멀리 하십시오. 선한 일을 힘쓰십시오. 주어진 일에 충성하십시오. 열심을 품고 하나님을 섬기십시오. 그러나 한 가지 명심하십시오. 우리가 신앙생활에 열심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저와 여러분을 충분히 사랑하십니다. 지금 현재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아멘. 내가 많은 선행을 힘쓰면 나의 모습을 변화시켜서 하나님께로 나가면 그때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시고 나를 사랑해 주실 것이다. 아니에요. 하나님은 있는 모습 그대로 여러분이 어떤 모습으로 생겼든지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세상 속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다른 사람과 비교해 볼 때에 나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은 지금 있는 나의 모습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순종하면 하나님이 사랑하시다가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사랑을 멈추시고 또다시 순종하면 사랑을 베푸시고 이러한 쳇바퀴 믿음의 모습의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한 걸음 뒤로 물러가면 우리 하나님은 두 걸음 달려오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과 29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여기 수고한다 란 말이 나오는데요. 이 말의 헬라 원어를 보게 되면은 능동태로 되어져 있습니다. 수고의 짐을 지게 된 것이 나의 잘못이나 실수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잘못하면, 내가 실수하게 되면 인생에 기막힌 짐을 지는 경우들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마땅히 자기 잘못이니까 져야 되겠죠. 그런데 무거운 짐이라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 말의 헬라 원어를 보게 되면은 수동태입니다. 자의에 의해서가 아니고 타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당하는 고통을 말합니다. 내가 잘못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이 잘못한 것 때문에 내가 무거운 짐을 짊어져야 하는 그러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자녀가 탈선함으로 인해 가지고 부모의 마음에 아픔이 있다든지, 친구의 보증을 서주었는데 부도가 나가지고 그것 때문에 내 경제적인 문제에 심각한 위협이 다가온다든지, 아니면은 갑작스러운 사고로 인해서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버리는 고통이라든지, 이러한 짐들은 견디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찾아온 고통의 짐이 무엇이든지, 나의 잘못이나 실수로 인한 것이든지, 아니면은 다른 사람의 잘못으로 인해서 내게 지워진 것이든지, 그 모든 것을 물론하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것이 전부입니다. 여러분이 영상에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을 눈을 크게 떠서 한번 살펴보십시오. 어떤 조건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내가 선한 일을 힘쓰면, 신앙생활에 열심히 하고 자신을 새롭게 변화시켜서 내게 나오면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있는 모습 그대로 지금 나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내가 짊어지는 인생의 짐이 나의 잘못이든지 다른 사람의 문제이든지 그것을 막론하고 지금 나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주님께로 나오기만 하면 주님께서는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고 우리 마음의 쉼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지금 현재 있는 우리의 모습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스스로 노력하여 선을 쌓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얻어내려고 하지 마십시오. 이제는 성과라는 쳇바퀴에서 자유하십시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끊을 수 없는 사랑입니다. 두 번째로, 넉넉히 이기는 삶을 살게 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넉넉히 이기는 삶이 된다. 본문 35절에서 37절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여기 환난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 말의 원어의 뜻을 보게 되면은 타잡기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로 바꾸면은 도리깨라는 것입니다. 옛날에 곡식을 떨 때에 이 도리깨를 가지고 한 경우가 있는데요. 긴 막대기에다가 잔 가지를 몇 개 묶은 것을 매달아 가지고 그것을 휘둘러서 땅에 놓여 있는 곡식을 때리죠. 그때 곡식 알곡들이 떨어지게 되고 그것을 모으게 되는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도리깨가 뭔지 모르겠지만 나이 좀 있는 분들은 이게 아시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에는 농부가 도리깨를 들어서 힘차게 곡식을 때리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 그런 고난이 찾아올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환난이에요. 곤고는 정신적인 고통을 말합니다. 박해는 믿음 때문에 핍박을 당하는 것입니다. 기근과 적신은 예수 믿는 믿음을 지키다가 삶의 터전을 빼앗김으로 당하는 굶주림과 헐벗음을 말합니다. 위험이나 칼은 영혼의 고통까지 가져오는 고난과 죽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육체적, 정신적, 영적인 고통이 찾아온다고 해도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크기 때문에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니 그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겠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환난과 역경 중에서도 믿음을 지키려고 애쓰는 것, 그게 아니에요. 여기 기록되어 있는 이런 환난과 역경들이 찾아오게 되면은요, 우리는 한순간 흔들리게 됩니다. 그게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내가 이제는 이런 모습으로 살겠습니다. 굳게 결심하지만 그 결심이 얼마 가지 못하죠. 세상의 시험과 유혹이 다가올 때에 한순간 흔들리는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은 이 정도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로 하여금 넉넉히 이기는 삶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넉넉히 이기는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여기 이긴다, 승리한다 라고 하는 말을 듣게 되어지면은 이런 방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한순간 통쾌하게 보복한다든지, 가난한 삶에서 부유한 삶으로 변한다든지, 원수가 거꾸러지고 약함이 강해진다든지, 이런 생각, 이거는 오늘 본문의 의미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넉넉히 이긴다고 하는 것은 몇 가지 정리드리면 이렇습니다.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고 악을 선으로 갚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빼앗기는 것도 기뻐하는 것입니다. 기막힌 환난 중에서도 평안을 누리는 것입니다. 극한 가난 중에서도 주님의 마음으로 긍휼을 베푸는 것입니다. 일이 잘되고 평안할수록 더욱 겸손의 자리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연약한 자를 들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약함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이 거부해도 오른편에 서서 옳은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죽음이 찾아왔을 때에도 부활의 소망으로 담대함을 갖는 것입니다. 이러한 넉넉한 이김이 여러분의 삶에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우리는 이러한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넉넉히 이기는 삶이 어떤 것인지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정리해 가지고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믿기 전에는 이러한 승리를 우리는 알지도 못했고 경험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구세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지금 우리는 이 진정한 승리가 어떤 것인지를 알고 있고 경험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 줄 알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어요. 왜 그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느끼거나 아니면은 경험하지 못하는 삶이 되고 있는가? 문제는 그분에 대한 신뢰, 이 믿음의 문제에 관련되어 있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결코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안다면, 그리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 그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이러한 승리를 얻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평생 동안 이러한 승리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결코 끊을 수 없는 사랑이 나로 하여금 구원받게 한 것이고 이만하게 믿음 생활하게 한 것이며, 바로 그 사랑 때문에 내가 장차 천국에도 들어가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늘 감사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는 참된 믿음의 표현입니다. 나의 믿음은 감사로 나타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 믿음으로 인한 감사를 통해서 성과라고 하는 쳇바퀴에서 이제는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며 나아가 넉넉히 이기는 승리의 삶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